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큰별부동산TV 공인중개사 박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남 산청군 산청읍 범학리에 위치한 주택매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택매물 특징을 설명드리면 본체주택과 별채주택의 두 동이 있는, 그리고 이렇게 마당과 텃밭이 아주 넓은 2차선 도로를 접한 오늘의 주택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주택매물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현재 경남 산청군 산청읍 범학리에 위치한 주택의 항공촬영 사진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표시되고 있는 곳이 오늘의 주택 부속토지 경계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주택은 본체주택과 상업시설, 그리고 별채주택, 마당과 텃밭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남향의 주택이며 본체주택 남쪽 아래로 별채주택이 위치하며 그 아래로 넓은 마당과 텃밭이 있습니다. 주택 동쪽으로 2차선 도로가 접하여 있으며 넓은 마당 안쪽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현재 표시되고 있는 곳이 오늘의 주택 위치가 되겠습니다. 주택의 남서쪽으로 남강이 흐르고 있으며 그 뒤로 펼쳐진 웅석봉 군립공원의 산자락 전망이 아주 우수한 곳입니다. 북서쪽으로 경남 산청군의 필봉산과 왕산의 산자락 전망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산청읍 소재지까지 차량 5분 거리 내에 우수한 생활권에 위치한 곳이라 주변 주택이 많고 마을이 잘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토지 면적 755제곱미터, 약 228.3평, 지목은 대지, 답, 잡종지이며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합니다. 건축물 연면적 225.78제곱미터, 약 68.29평 중 주택은 약 38평, 근린생활시설 건축물은 약 21평, 창고시설 약 9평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1994년 3월에 사용승인 완료된 조적조 단독주택입니다. 주택의 매매 가격은 3억 1천만 원입니다. 그럼 잠시 후 현장 영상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경남 산청군 산청읍 범학리에 위치한 주택 매물 소개해드리려고 이곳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오늘의 본체 주택과 그리고 옆쪽으로 근린생활시설 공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제 제가 다시 주택의 출입구 외부로 나가서 주변부터 설명 조금 드리고 주택 안쪽으로 진입을 하면서 들어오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진입하여 들어온 주택의 마당 겸 이렇게 넓은 텃밭 공간입니다. 이렇게 지금 그 앞쪽으로 이렇게 출입문, 대문이 아주 넓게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방향이 오늘의 주택의 남쪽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남쪽 앞쪽으로 이렇게 넓은 포장도로가 접하여 있고요. 그리고 그 바로 앞쪽으로 지금 바로 우측으로 이렇게 2차선 도로가 접하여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주변을 이렇게 쭉 살펴봐 드리면 이제 주변 전망이 아주 우수합니다. 이렇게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방향이 오늘의 주택 서쪽 방향인데요. 서쪽에 이렇게 웅석봉 군립공원, 웅석봉 자락이 펼쳐져 있고, 그 뒤쪽으로 지금 영상 중앙에 보이는 산청군의 필봉산과 왕산이 이렇게 또 펼쳐져 있는 그런 이제 전망까지 우수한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지금 제가 느껴지는 부분은 아주 공기가 좋다, 이런 점이 바로 느껴지는 이곳 현장입니다. 지금부터 이제 제가 주택 진입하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울타리가 쳐져 있습니다. 울타리가 쳐져 있는 이곳이 오늘의 주택 부속토지 남쪽 경계 부분입니다. 남쪽 경계 부분. 그리고 이렇게 차량이 진입 가능한 넓은 대문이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아주 큰 느티나무 두 그루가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약 40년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마당으로 진입을 해보면 아주 넓습니다. 넓은 마당, 좌측으로는 이렇게 텃밭 공간, 텃밭을 이렇게 자그마하게 가꾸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자갈을 깔아서 마당으로 사용하고 있는 공간, 주차 공간으로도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우측으로도 이렇게 넓은 공간에 텃밭을 가꾸고 있습니다. 뭐 배추, 파 등 이렇게 시금치 이렇게 막 텃밭을 잘 가꾸고 있는 상태이고요. <coughs> 아래쪽에 보시면 이쁜 자연석들이 많습니다. 이쁜 자연석도 이렇게 많고, 뭐 돌의 가치를 잘 아시는 분들은 이 뭐 돌값만 해도 상당하다고 뭐 판단을 하실 수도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쁜 자연석이 이렇게 많은 오늘의 주택 매물 현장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외부에서 뭐 앉아서 좀 쉴 수 있도록 이렇게 또 외부에 이런 시설물 설치를 해 두셨네요. 그럼 제가 이제 주택 이 지금 오른쪽에 뭐 건축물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안쪽 마당으로 진입을 해 보겠습니다. 안쪽 이제 본체 주택 안쪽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또 앞쪽에 충분히 사용 가능한 뭐 유용하게 사용 가능한 마당 공간, 그리고 제가 시작 부분에 보여드렸던 본체 주택 부분이고요. 그 앞쪽에 또 외부 테라스를 이렇게 설치를 잘 해두신 부분, 그리고 이렇게 외부 테라스 설치 잘 해두셨고요. 그리고 뒤쪽에 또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가마솥을 설치를 해 두셔서 뭐 이곳에서도 뭐 고기를 삶거나 뭐 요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이렇게 지금 제가 주택의 외부 공간 보여드렸고, 제가 이제 옥상으로 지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coughs> 옥상으로 이동을 해보면 이렇게 안쪽에 주택 안에 벽난로가 있습니다. 벽난로 굴뚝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옥상에 태양광 시설 설치를 해 두셨습니다. 지금 옥상에서 바라본 제가 진입하여 들어온 이렇게 통로 공간, 그리고 주변 우수한 웅석봉과 그리고 필봉산 왕산의 이렇게 우수한 전망까지 제가 확인을 하였고요. 제가 이제 다시 내려가서 제 출입구 외부에 있는 건축물부터 차례차례 실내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지금 지나고 있는 본체 주택과 그 우측으로 이제 근린생활시설로 되어져 있는 건축물, 그 정문으로 다시 출입문 쪽으로 이동을 해보면 이렇게 마당 옆쪽으로 출입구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건축물 출입구가 있고요. 실내로 들어가서 보여드리면 바로 정면에 이렇게 화장실 및 세탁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및 세탁실, 그리고 이제 우측으로 들어가 보면 바로 진입로 우측에 신발장, 그리고 앞쪽에 중문, 이제 좌측으로는 이제 주방시설, 그리고 이렇게 거실 공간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고, 그리고 일부 천정 마감을 이렇게 편백나무로 하셨다고 합니다. 편백나무로 하셨고, 이렇게 뭐 옷이나 이불 등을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 그리고 안쪽에 문을 지금 떼 놓으셨는데 침실, 방, 이렇게 방 한 칸과 거실이 넓은 그런 구조의 뭐 이런 건축물입니다. 이곳에 원래는 이제 임대를 하셨다고 하네요. 뭐 전세나 월세로 이렇게 임대를 받으셔도 좋을 것으로 판단되는 이제 넓은 방과 거실이 있는 그런 구조의 건축물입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제가 진입하여 들어오면 이곳은 이제 조금 전 제가 보여드렸던 방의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실. 그리고 그 옆쪽에는 제 외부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 외부 화장실도 한 칸 설치를 해 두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coughs> 제가 제 마당 안쪽으로 진입을 하여서 본체주택 맞은편에 위치한 근린생활시설로 되어져 있는 공간부터 안쪽에 진입을 하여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진입을 하면 넓은 주방 공간, 주방 및 뭐 이렇게 물건을 보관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아주 넓은 주방 공간. 지금 여기 딱 진입을 하여서 제가 떠오르는 생각은 뭐 식당 같은 식당을 운영을 하셔도 아주 좋을 것으로 판단되는 그런 공간입니다. 조금 리모델링 하셔서 식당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제가 안쪽으로 진입을 하여 들어가 보면 지금 이 뒤쪽에는 창고 공간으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창고 공간으로 사용하고 계신 공간, 이곳도 아주 넓습니다. 이 실내 공간이 아주 넓습니다. 제가 안쪽에서도 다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진입하여 들어온 공간이고요. 그리고 지금 위쪽으로는 또 이렇게 창을 많이 설치를 해 두셨고, 바로 외부를 확인할 수 있도록 창을 많이 설치해 두셨고, 이렇게 또 뭐 원룸 형태로 이렇게 잘 꾸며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쪽으로 보시면 세면대도 방 안쪽에 설치를 해 두었습니다. 이렇게 지금 근린생활시설로 되어져 있는 공간 실내까지 모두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본체 주택, 이제 출입문이 지금 보여지고요. 이렇게 주변 한 번 더 제가 보여드리고, 외부 테라스, 그리고 가마솥 시설, 그리고 집 안쪽에 주택 안쪽 거실에 이렇게 황토 벽난로가 설치되어져 있는 부분에 이 굴뚝 설치를 해두신 것 이렇게 다 보여드리고, 이제 주택 실내 안쪽으로 이동하여 실내 영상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의 주택, 본체 주택 실내로 진입을 하였습니다. 우측에 바로 신발장, 정면에는 중문 설치되어져 있고요. 제가 좌측부터 돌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좌측에 바로 이렇게 넓은 거실 공간, 넓은 거실 공간에 바닥과 이렇게 천정 부분에 편백나무로 마감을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남쪽 그리고 서쪽으로 넓은 창을 설치를 해 두었고요. 이렇게 황토 벽난로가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나무로 불을 떼어서 사용하는 황토 벽난로, 그리고 옆쪽에는 이제 이렇게 보시면 나무 저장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무를 이제 안쪽에 저장을 해 두면서 벽난로를 사용하시는 그런 시설 설치를 해 두었습니다. 넓은 거실 공간, 그리고 우측으로 이렇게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이렇게 또 방이 한 칸 있습니다. 방 전체를 이 방은 전체를 편백나무로 마감을 하였고요. 안쪽에 드레스룸으로 사용 가능한 공간, 그리고 작은 또 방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잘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렸고, 그리고 주방 공간 이렇게 조금 전에 보여드렸는데 뒤쪽으로도 공간이 있습니다. 뒤쪽에 이렇게 주방 공간 뒤쪽에도 이렇게 물건을 보관하실 수 있는 다용도실 정도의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도 넓은 방, 주방의 우측에도 넓은 방이 한 칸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나무로 뭐 벽면, 천정 이렇게 마감을 한 부분은 모두 편백나무로 마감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들어온 출입구에서 이제 우측으로 보시면 이렇게 또 앉아 쉴 수 있는 거실 공간입니다. 좌측과 우측으로 약간 구분이 되어서 거실 공간이 설치되어져 있고요. 바로 정면으로 이렇게 방, 세 번째 방입니다. 방, 꽤 면적도 넓고요. 옆쪽으로도 이렇게 문을 설치를 하셔서 뭐 이렇게 드레스룸 겸 뭐 베란다 형태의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방 안쪽에 또 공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쪽에 이렇게 또 물건을 보관할 수 있는 창고 공간 형태로 이렇게 수납장을 잘 만들어 두셨고, 그리고 화장실 공간입니다. 화장실 공간도 꽤 넓습니다. 꽤 넓고 뭐 욕조도 설치를 해 두었습니다. 이런 부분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본체 주택을 이제 제가 실내를 모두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다시 제가 외부로 이동하여서 부가적인 설명 조금 드리고 영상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시 오늘의 주택 제 실내 영상 모두 보여드리고 외부로 이동하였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우측이 본체 주택, 그리고 왼쪽 지금 이렇게 건축물이 근린생활시설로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주택 지금 실내 우측에 또 이렇게 아주 넓은 창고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는 오늘의 주택입니다. 이렇게 쭉 제가 들어왔던 진입로 부분 한 번 더 이렇게 지나서 이렇게 마당 겸 텃밭 공간까지 모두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제 오늘의 현장 영상 소개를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발로 뛰는 큰별부동산TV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